오늘 설교의 제목이 제자들과 큰 무리라는 제목입니다. 이 제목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표현이 가능합니다. 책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팬인가 제자인가, 영어로는 not a fan, 물음표가 딱 들어가야 되는데, 혹시 당신은 팬이 아닌가, 이런 질문입니다. 팬인가 제자인가. 이 책 제목이 시사하듯이 예수님은 우리를 팬이 아니라 제자로 부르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팬과 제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팬은 자기가 원하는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내가 좋기 때문에 누군가를 따를 때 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자기의 취향이나 자기의 기준을 내려놓고 그 사람을 닮아가고 싶어하는, 그 사람의 가치를 배우고 싶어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을 제자라고 부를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둘의 가장 명확한 차이는 대가를 지불해야 할 때 차이가 나게 되죠. 팬은 자기 기대가 깨지면, 실망하면 그냥 떠나가 버립니다. 다른 사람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제자는 자기의 희생이 필요할 때 기꺼이 희생하고 함께 끝까지 그 길을 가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은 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무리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으시고 제자들을 세우셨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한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여기 큰 무리 바로 팬이죠. 8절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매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큰 무리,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9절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예수님이 하신 이적을 보고 그것을 경험하기 위하여 그것이 그들의 기대를 채워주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쌌고 예수님에게 몰려왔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나오는, 자기에게 몰려드는 사람들을 피하시고 바로 제자들과 함께하는, 그래서 제자들을 세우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팬인가 제자인가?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팬일까요? 아니면 주님이 우리를 찾으시는 제자일까? 왜 예수님은 팬을 떠나서 제자를 찾으시고 제자들을 세우셨을까? 바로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를 세우셨을까? 자, 13절 보시죠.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자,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불렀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불렀어요. 팬은 스스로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제자는 팬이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그들을 찾으시고 세우셨다. 예수님이 원하셔서 제자를 찾으셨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을 원하셨는가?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의 면면을 보면 사실 그렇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은 큰 일을 도모할 때 그 일을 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고 유력한 사람을 찾는 거죠. 만약 대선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각 분야마다 신뢰받고 있는 최고의 실력자들을 찾아서 캠프를 꾸려야지 그나마 당선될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찾으신 제자들을 보니까 당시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들 그 이하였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의 끈이 닿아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명망 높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학식이 있거나 어떤 종교적인 파워가 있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신망을 얻는 사람들이 아니라 갈릴리에 있는 어부들이었어요.
물고기 잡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평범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나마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세리 마태였습니다. 그런데 악명 높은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그 사람이 끼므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게 되고 오히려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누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그들을 제자로 삼으셨다. 근데 왜 하필 12명을 세우셨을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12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몇 개의 지파이죠? 12지파예요. 야곱의 12아들들. 이스라엘이 12지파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12이라는 것은 완전한 완전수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지만 사실 온 세상 모든 백성을 택하셨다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어요. 예수님께서는 12지파와 마찬가지로 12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천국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는데 새하늘과 새 땅, 그 천국 문에 12개의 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12개의 보석이 그게 다 있는데 그 12개의 보석에 바로 12지파와 12 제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그래요. 결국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선택한 것은 모든 제자를 선택했다는 뜻이고, 바로 이 세상 모든 백성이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고 또 주님의 백성이 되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그 길이 열려져 있다는 그러한 함축적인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에 나와 예배하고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 나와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선택했고 우리가 결정했고 우리가 오늘 아침에 교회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교회 가기로 결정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셨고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16절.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베드로라는 사람 원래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베드로라는 이름은 예수님께서 붙여주신 별명입니다. 베드로는 성급하고 실수가 많고 불완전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시몬에게 예수님은 반석이라 흔들림 없는 믿을 만한 어떤 기초가 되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원래 시몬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 반석이 되었습니다. 17절도 보세요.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더하셨으며, 야고보와 요한에게 우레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이 별명에서 보듯이 이들은 정말 분노하고 흥분을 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그 마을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 그랬습니까? 주여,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이 마을 사람들을 다 태워버리게 하옵소서. 야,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성질이 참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때 야고보는 예수님을 위하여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복을 누렸고요. 요한은 사랑의 사도, 끝까지 자녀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바로 이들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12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들은 우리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바로 그 예수님께서 우리도 제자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제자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제자란 무엇인가 또 보시죠. 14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이유가 분명히 나와 있어요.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있게 하기 위하여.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열심히 하면 나의 수고와 희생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러한 멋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주님과 교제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원하시고 부르셨는가? 뭘 하려고요? 뭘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먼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집중을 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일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정성을 쏟아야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유명해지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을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무엇을 하시기를 작정하셨습니까? 먼저 주님과 교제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공동회에서 10분의 임직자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피택자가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 교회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무언가 다른 것에 몰두하고 있을 때 그것을 스톱시킵니다. 중지시켜요. 그래서 내 삶에 열중하고 있는 나를 붙잡으시고 나를 보아라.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자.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주님과 교제함 없이 무언가를 할 때 우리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드러내다가 시험에 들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멋지게 주님을 위한 위대한 사도로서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원래 배운 게 많고 그가 원래 출신 성분이 뛰어나고 그가 원래 출중한 인물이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 출중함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시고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에서 기도하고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계시를 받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허락해 주신 그 구원의 계획이 얼마나 놀랍고 신비스러운지를 분명히 깨닫고 그 은혜 앞에 엎드러졌을 때 결단코 넘어지지 않는, 후회하지 않는, 자기를 온전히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쫓아 자기를 드리는 그러한 놀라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된 줄 믿습니다. 선교지에 가면요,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가 기도할 때 선교사님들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그걸 위해서도 기도해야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기도가 있어요. 뭐예요? 주님과 교제가 선교지에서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원래 섬기던 교회에 있을 때는 그래도 신앙생활 하는데 선교사님들도요, 막상 선교지에 가면 그곳에 함께 드릴 예배가 없고 함께할 믿음의 동역자들이 없으면 믿음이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 사람들은 없지만 그러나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자 부르시지 않으셨습니까? 선교지에서 그 기도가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 충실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게 돼야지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요. 교회에서도 우리가 어떤 사람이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까? 먼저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져야 돼요. 주님과의 교제에 힘을 쏟는 그런 상태에서 설교하고, 그런 상태에서 봉사하고, 그런 상태에서 사랑방 인도를 하고, 그런 상태에서 찬양대를 하고, 그런 상태에서 교사를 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 깊어진 사람, 바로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14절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 주님과의 교제가 선행이 되어야 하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우리를 보내시기 위하여 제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로라. 바로 이 목적을 위하여 제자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제자로 양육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주님의 사명을 받았으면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님이 하시는 그 일을 대신 감당하는 것. 그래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 더 큰 은혜, 주님의 권세, 주님의 능력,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일에 나서야 돼요. 이런 선교지에 가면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지난주에 백기현 장로님 우리 간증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참 55년 동안 곱추로 사시던 분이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진실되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남은 생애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가? 선교지에 가면 하나님의 일이 그곳에 나타나요. 그래서 그곳의 기적이 우리가 사는 현실보다 훨씬 더 많이 나타나게 되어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성령의 역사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천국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되는 이 전도의 사역, 선교의 사역, 이 일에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시고 그곳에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주님과 깊은 교제를 바탕으로 해서 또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 더욱더 힘을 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1월 달입니다. 1월 마지막 주일이죠. 1월 달에 항상 우리 전도 선교 헌금을 작정하는 그러한 일이 있는데, 작정하셔서 올 한 해도 우리 전도 선교하는 일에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일에 외면하지 아니하고 함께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선교회 월례회가 있습니다. 선교회 월례회가 왜 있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고요, 우리를 원하셨기 때문이고요, 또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교회 모임을 통해서 그냥 세상 얘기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의 교제를 얘기하고 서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돕고 격려하는 그런 모임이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선교회가 이 이름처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그러한 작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좋은 교회는 좋은 건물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프로그램이 구비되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사람들이 모이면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좋은 교회는 팬으로 가득한 교회가 아니라 제자들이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비록 숫자가 많지는 않더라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하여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싶어하는 팬이 아닌 참 제자가 있는 교회, 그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과 무리, 제자들과 큰 무리. 무리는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고 자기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자기의 병을 고쳐주고 자기가 기대하는 것을 이루어 주실 때 열심히 따르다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실 때 가차없이 떠나버리는 사람들이 바로 무리들이었어요. 예루살렘 입성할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외치면서 박수하며 환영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침을 뱉고 손가락질하며 저주했던 사람들이 바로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제자라는 말 속에는 순교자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따르되 내 취향, 내 기호, 내 기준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가고자 끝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 사람이 바로 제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는 팬이십니까? 아니면 제자들이십니까? 팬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은 눈에 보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참된 영혼의 만족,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바로 제자들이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나무교회에 속한 여러분 모두 바로 팬이 아니라 제자가 되기를, 그래서 끝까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끝까지 주님의 뒤를 따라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참 아직까지 제 자신이 팔팔 살아서 내 기준이 되어 내가 원하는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실상 예수님의 팬 역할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팬이 아니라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속에 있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잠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